구 다시 오 번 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파란색이 living with animal friend니까 동물 친구와 함께 지내는 것은 원인이고 이렇게 하면 결과가 빨간색이야. 위로 그 외로움이 경감될 수 있다. 그러니까 외로움이 그러니까 동물이랑 같이 지내면은 어, 외로움이 경감되는 것 외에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장점이 있어. 이 장점에 대해서 쭉 나열해 볼게. 그게 빨간색이 되는 거야. 그래서 loneliness and lack of self-esteem이니까 이런 것들이 alleviate니까 이런 것이 경감될 수 있다. 요게 이제 빨간색이 되는 거겠지? 예. 자, 그래서 외로움과 그 다음에 자신감의 부족이지. 이것은 가장 명백한 조건 중에 하나야. 근데 이것이 경감될 수 있어. 뭐함으로써요? 동물 친구와 같이 삶으로써. 여기에 파란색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당신은 절대로 혼자일 수가 없어. 장점이니까 빨간색이 있고 누구와 함께? 개하고 고양이랑 같이 있으면 파란색이지. Walking the dog이니까 개를 산책시키는 거, 동물과 함께 있는 거니까 파란색이지. 너에게 어, 뭐를 갖다 줘? Into contact with other people이니까 다른 사람과 함께 접촉할 수가 있대. 빨간색이지. 그리고 그것을 무한정으로 쉽게 만든대. To strike up a conversation이야. Strike up conversation은 대화를 시작하다야. 누구와 함께? 낯선 사람과 함께. 역시 빨간색이 되는 거지. 개를 강아지라든지 동물을 키우는 것에 대한 결과 계속 빨간색이야. 그래서 local cat owner니까 지역의 강아지 소유자들은 역시 키우는 거니까 파란색이 되는 거겠고 종종 get to know 알게 된대, 서로 서로. 좋은 점 이 사람끼리도 더 많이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왜냐면은 as가 여기서 왜냐면은 it is common 일반적이래. 고양이들이 to wander니까 wander는 어슬렁 어슬렁 걸어 다니다야. 어디로? 그들의 이웃의 정원으로 그- 혹은 집으로. 그래서 이웃들이 exchange니까 교환하는 거야. 뭐를요? 고양이를 돌보는 의무를 서로 서로 교환하는 거야. 장점이 되는 거지. 뭐 하는 동안에? 그들의 휴식 그 휴일 기간 동안에. 이게 전부 다 장점이 되는 거야. Having responsibility for the cat이니까 pet이니까 애완견에 대한 책임감을 갖는 거지. 파란색이 되는 거겠고 증가시킬 수 있어요. 뭐를요? 너 자신 가치의 감각을 증가시킬 수 있다. 자부심이 올라간다는 얘기고 장점이지. 그 다음에 중요성을 중요성의 가치를 중요성의 감각을 증가시킨다. 장점이지. Caring for animal 역시 파란색이겠고 동물을 돌보는 것은 너에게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는데 however low you might feel이야. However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은 아무리 형용사일지라도야. 그래서 아무리 네가 여기서 low란 얘기는 낮게 느끼다는 얘기는 뭐 자부심이 떨어진다든지 기분이 안 좋은 걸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당신이 아무리 기분이 안 좋을지라도 당신은 Capable이니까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는 장점을 가져다 주는 거야. 이게 빨간색이 되는 거고. 그래서 당신이 be tempted to는 뭐뭐 하도록 유혹을 느끼는 거야. Stay in bed니까 침대에 머물를 유혹을 받을지라도. 그 다음에 pull the cover니까 커버를 갖다가 끈단 얘기는 이불보를 뒤집어 쓴다는 얘기야. 어디에? 너의 머리 위에. 그렇게 네가 유혹을 느낄지라도, 쉽게 말해서 이거는 네가 밖에 나가길 원하지 않을지라도 당신은 일어나야 돼. 고양이에게 먹이를 주고 개를 산책시켜야 된다. 부지런해진다는 얘기지? 빨간색. 그래서 매일의 일상생활이야. 누구와 함께? 어떤 생명체와 함께. 이것도 동물과 같이 지낸다니까 파란색이지. Who needs you니까 너를 필요로 하는 동물과 함께 같이 지내는 것은 굉장히 짜증나게 아닌 것, 짜증나는 것이 아니고 뭐가 돼야 돼? 굉장히 도움이 된다. 뭐 그런 말이겠지. 여기 문맥상 빨간색이 되겠고 annoying을 고치는 게 맞는 거지. soothe란 얘기는 뭐 안위시키다, 위안시키다 그런 뜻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파란색 동물과 함께 있는 것이 여러 가지 장점이 될 수 있다. 빨간색, 파란색으로 정리하면 돼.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가 나오기 딱 좋지. 시험에서. 첫 번째 줄이야. 주제 문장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정리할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최고!